십일월의 음울한 밤이었다. 마침내 나는 내가 쏟아부은 고된 노력의 결실을 보게 된 순간이었다. 거의 구토에 가까운 불안 속에서 나는 생명의 도구들을 내 주위에 모아두었고 내 발치에 놓인 생명 없는 존재에게 생명의 불꽃을 불어넣으려 했다. 이미 새벽 한 시가 되어 있었고 빗방울은 창문을 음침하게 두드렸으며 촛불은 거의 다 타버린 상태였다. 그 희미한 빛 속에서 나는 그 피조물의 흐릿한 노란 눈동자가 떠지는 것을 보았다. 거친 숨소리가 들렸고 몸의 사지가 경련하듯 꿈틀거렸다. 이 참극의 순간에 내가 느낀 감정을 어떻게 묘사할 수 있을까? 그렇게도 수고롭고 정성을 들여 만들어낸 이 비참한 존재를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 그의 팔다리는 비례가 잘 맞았고 나는 그의 얼굴을 매우 아름답다 생각해 선택했었다. 아름답다고? 오, 신이여. 그러나 그의 노란 피부는 근육과 혈관의 결을 겨우 가리고 있었고 머리카락은 윤기 나는 검은색으로 길게 흘러내렸으며 이는 진주처럼 하얗게 빛났다. 하지만 이런 풍성함은 오히려 그의 물결 있는 회백색 안와에 박힌 그것들과 쭈글쭈글한 피부, 곧고 검은 입술과 끔찍한 대조를 이루고 있었다.
나는 너의 피조물이다. 그러나 나는 네가 나를 버렸음을 알고 있다. 모든 인간이 동료를 원하듯 나 또한 친구와 짝을 원한다. 고통을 느낄 줄 알고 외로움을 아는 내가 왜 짐승처럼 살아야 한단 말인가? 나는 착하게 살고 싶다. 인간을 해치고 싶지 않다. 그러나 매번 내 모습을 본 자들은 비명을 지르고 나를 쫓아낸다. 그들의 눈은 내 존재를 죄악이라 단정짓는다. 네가 나에게 하나의 존재를 더 만들어준다면, 나처럼 버림받은 존재, 내 말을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이가 있다면 나는 인간 세상에서 완전히 떠나겠다. 아무도 살지 않는 땅으로 가겠다. 나는 만족할 것이다. 사랑받고 사랑하며 조용히 살겠다. 그렇지 않다면 기억하라. 네가 나의 창조주라면 나의 파멸 또한 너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을.